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삼 일 서울 영등포역 앞에서 발견된 리사 명 한슨 씨의 이야기입니다. 입양기관에서는 그녀를 김명재라고 불렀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생으로 추정했지만 천구백칠십 년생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독일로 보내져 자란 김명재 씨의 사진입니다. 왼쪽부터 유년 시절의 모습, 이십 대의 모습, 사십 대의 모습입니다. 김명재 씨의 입양을 담당한 입양기관은 홀트입니다. 연락처는 영이 삼삼일 칠영삼삼이며 주소는 서울시 마포구 양화로 십구 또는 아동권리보장원에 문의해주세요. 아동권리보장원의 전화번호는 영이 육사오사 팔오영영입니다. 자녀분의 입양번호가 케이 일삼일삼 번이라고 말씀하시면 상담하시기 좋습니다.